최악의 하루에서 당신을 구원할 한 문장. 우리 머릿속에서 매일 일어나는 전쟁. 지금부터 당신을 구원할 단어 세 개로 이루어진 문장을 알아보려고 한다. 하지만 그 전에 최악의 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다. 편도체는 뇌에서 가장 오래된 부분이다. 이 기관은 세상을 불안하게 바라보는 것을 담당하는 일명 문제 감식기라고 할 수 있다. 우리 뇌에서는 편도체 외에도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 피질 또한 진화했다. 이것은 뇌의 새로운 영역이다. 뇌의 이 부분은 대부분 복잡한 사고를 주관한다. 전두엽 피질을 평온한 음악이라고 부르자. 이곳에서는 조용한 음악을 연주하고 끊임없이 생각하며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는 것을 담당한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무엇을 할지 결정하면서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준다. 또한 언어 및 복잡한 문제를 푸는 능력을 담당한다. 때때로 당신은 문제 감식기와 평온한 음악이 동시에 볼륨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터질 것 같은 순간을 느낀다. 예를 들어 씨이오 앞에서 늦은 오후에 프레젠테이션을 하라는 요청을 급하게 받았을 때 그렇다. 당신의 문제 감식기는 갑자기 빨간불을 번쩍이며 성가신 모닝콜 소리를 낸다. 삐빅 삐빅. 그동안 평온한 음악은 새가 짹짹 지저귀고 요란한 파도 소리를 내며 해변에 부딪히는 형태로 바뀐다. 이 시간 동안 당신의 뇌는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대신 충분히 생각하고 무엇을 할지 결정하려고 한다. 이것은 당신의 머리 내부에서 벌어지는 전쟁이다. 우리의 문제 감식기와 평온한 음악은 전쟁 중이다. 두 번째 전쟁은 조금 더와 충분히 사이의 전쟁이다. 오늘날 우리는 예전의 충분히 문화가 아닌 조금 더 문화에서 살고 있다. 밥 모맨드는 충분히 문화에서 조금 더 문화로 옮겨가는 현상의 본질을 처음으로 발견한 인물이다. 그는 이미 대저택에서 고급 생활을 누리고 있었지만 부유한 이웃들보다 더 높은 삶의 질을 위해 끊임없이 경쟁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것은 그들을 지치게 했다.
그래서 팝과 아내는 화려한 생활을 그만두고 가난한 지역의 아파트를 구했다. 그곳에서 그는 호화로운 교외에서 살던 그의 경험을 토대로 만화를 그렸고 그것을 상사에게 보냈다. 상대적인 부에 집착하는 현상이 늘어난 사회를 신랄하게 반영한 이 만화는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수백 개의 신문에 실렸으며 책과 영화, 뮤지컬까지 나왔다. 조금 더, 조금 더, 우리는 모두 조금 더를 원한다. 우리는 조금 더 하는 것이 언제나 나은 것을 의미하는 세상에서 자라왔다. 하지만 헛소리다. 백 년 넘게 지났지만 우리는 여전히 남들에게 뒤지지 않게 허세부리기를 하고 있다. 백만장자가 아무리 원해도 가질 수 없는 한 가지. 당신의 문제 감식기는 늘 걱정거리를 찾으며 시간을 보낸다. 당신이 심각한 곤경에 처했을 때는 도움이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스트레스를 발생시킨다. 무엇보다 우리는 조금 더 문화와 충분히 문화가 경쟁하는 세상을 살고 있다. 우선 대부분 백만장자가 아무리 원해도 가질 수 없는 한 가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다. 작가 커트 보네거트가 더 뉴요커에 작성한 유명한 글을 한번 보자. 작가 조세프 헬러와 함께 백만장자가 주최한 파티에 참석하고 난 후 나는 이렇게 물었죠. 조, 우리를 초대한 주인이 어제 파티를 열면서 들인 돈이 자네가 소설로 평생 벌어들인 돈보다 더욱 많았다고 하면 자네 기분이 어떨 것 같은가? 그러자 조는 대답했어요. 나는 그가 결코 가질 수 없는 것을 갖고 있지 않나. 도대체 그게 무엇인가, 조? 내 머릿속에 충분히 들어있는 지식 말일세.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다. 부유함이란 대단한 소유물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욕심이 적은 것이다. 우리가 조금 더 문화에 빠질 때 처하는 어려움을 생각하면 나는 내 친구 조시 타닐과 함께 나누었던 대화가 떠오른다. 조시는 어느 날 씨이오직에서 자문역으로 자리를 옮기라는 통보를 받았는데 그의 연봉이 이백만 달러에서 정확히 반으로 깎인다는 것을 의미했다. 나는 저녁 식사를 하며 조시에게 새로운 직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다.
솔직히 말해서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게 걱정돼. 아내가 운영하는 디자인 숍은 늘 적자고 집은 장만했지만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어 대학원에 다니는 두 아이들의 재정 지원이 필요한 노후까지 생각하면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는 조시가 안쓰러웠다. 그는 고통스러워했다. 조시는 조금 더 문화에서 나올 수 있는 불행한 사례를 대표적으로 보여줬다. 해결책은 무엇일까? 이제 아까 언급한 세 개의 단어를 알아볼 때다. 일. 항상. 이. 복권을. 삼. 떠올려라. 항상 복권을 떠올려라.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것은 당신 뇌에 있는 문제 잠식기가 몸을 통제하는 것을 의식하고 당신이 더욱더 원한다는 것을 인식하며 현재 위치에 있는 당신이 얼마나 운이 좋은지 기억하라는 의미다. 당신은 충분히 갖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조금 더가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인생은 이미 당첨된 복권이라는 사실을 항상 떠올려라. 복권에 당첨된 삶을 사는 멕시코 어부. 어부가 사는 작은 마을에 배가 정박해 있었다. 고가의 선글라스를 쓰고 고급 시계를 찬 관광객이 걸어가서 어부가 잡은 물고기의 싱싱함을 칭찬하면서 물고기를 잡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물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어부가 대답했다. 그러면 당신은 왜 더욱 오래 머무르며 고기를 더 잡지 않죠? 관광객이 질문했다. 어부는 그가 잡은 물고기 양으로도 그와 가족이 필요한 것을 충족하기에 충분하다고 설명했다. 그러자 관광객이 물었다. 그럼 남는 시간에는 보통 무엇을 합니까? 아침에 눈을 떠 고기를 조금 잡은 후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아내와 낮잠을 잡니다. 저녁에는 친구들을 만나러 마을에 나가 술을 몇 잔 마시고 기타를 연주하며 노래를 몇 곡 부르고요. 매우 충만한 삶을 살고 있지요. 관광객은 펄쩍 뛰었다. 나는 경영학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내가 당신을 도울 수 있어요. 일단 매일 물고기를 더욱 오랜 시간 잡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남은 물고기를 팔 수 있어요. 그렇게 생긴 여윳돈으로 더욱 큰 보트를 살 수 있죠.
그런 다음은요? 어부가 물었다. 더욱 커진 보트로 벌어들이는 남은 돈으로 두 번째 보트, 그리고 세 번째 보트를 계속 구입해 나가다가 때가 되면 대형 저인망 어선을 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엔 당신이 잡은 물고기를 중간 상인에게 파는 대신 가공 공장과 직접 협상을 맺을 수 있을 테고 어쩌면 당신 소유의 공장을 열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작은 마을을 떠나 큰 도시로 이사를 할 수 있죠. 그곳에서 당신은 당신 소유의 거대한 새로운 기업을 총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어부가 물었다. 최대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걸립니다. 관광객이 대답했다. 그 다음엔요? 그 이후 말입니까? 음, 그때부터가 진짜예요. 관광객이 웃으며 말했다. 사업 규모가 엄청나게 확장되어 주식을 사고 팔기 시작하면 당신은 수백만 달러를 버는 거죠. 수백만 달러라고요? 그 다음은요? 어부가 다시 물었다. 그때는 퇴직해 해변 근처의 작은 마을에 살며 아침 늦게 일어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다가 고기를 조금 잡은 후 아내와 낮잠을 자고 저녁 시간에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기타를 연주하며 지내게 됩니다. 멕시코 어부는 그것들을 이미 충분히 갖고 있었다. 고기를 더 오래 잡을 필요도, 두 번째, 세 번째 보트를 살 필요도, 사업 확장을 위해 이십오 년의 시간을 쓸 필요도 없었다. 그의 인생은 이미 당첨된 복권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 나를 포함해 우리는 그렇게 운이 좋지 않다. 나 역시 일주일에 몇 번씩 스트레스를 받는다. 신호등이 초록색으로 바뀌었는데도 앞에 있는 차가 움직이지 않을 때, 떨어뜨린 유리잔이 산산조각 났을 때, 마감 날짜가 다가올 때면 인생이 위태롭다고 느낀다. 모든 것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늘 좌절했다. 그럴 때마다 이제 항상 복권을 떠올려라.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 알려진 대로 천문학은 겸허한 인격 수양의 과정이다. 인간의 자만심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설명할 때 우리가 사는 작은 세계에서 이토록 멀리 떨어진 시공간보다 좋은 예는 없을 것이다. 내게는 다른 학자들과 더욱 기꺼이 문제를 다루고 우리가 살아온 행성인 옅은 푸른 점을 보존하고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책임감이 들게 한다라고 말했다.
우리는 옅은 푸른 점 위에 살고 있다. 이곳은 아름답다. 그러므로 이러한 행성, 즉 우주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행성 위에서 우리는 생존해왔다. 여기서 지구에서 살아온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오늘날 지구에는 약 칠십억 명의 사람이 살고 있으며 세계 역사를 통틀어 천백오십억 명의 사람들이 이곳에서 살아왔다. 이것은 지금까지 천팔십억 명의 사람들이 죽었다는 것을 뜻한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미 그들의 삶을 살아왔다. 다른 말로 하면 지구에서 한 번이라도 살았던 열다섯 명 중에 열네 명이 다시는 해질녘을 보지도 못하고 아이스크림을 먹지도 못하며 아름다운 밤도 느낄 수 없다. 살아있다는 것은 당신이 이미 복권에 당첨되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최악의 날이 온다면 부정적인 생각을 밀어내라. 한 발짝 뒤로 물러서야 한다. 복권을 항상 떠올리자. 당신은 이미 복권에 당첨되었기 때문이다.